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오늘 강의할 내용은 십육 페이지부터 어, 대략 이십사 페이지까지, 십육, 십육에서 이십사 페이지 정도까지가 되겠습니다. 내용은 간단한 겁니다. 사주의 배열법은 뭐 다 아시다시피 년, 월, 일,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중국, 그 대륙 중국에서는 어, 년부터 시작하고 월, 일, 시 이렇게 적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예전부터 년, 월, 일, 시 이렇게 배열을 하죠. 이것은 어떤 년월은 일주에서 봤을 때는 좌, 일은 시는 우, 뭐 이렇게, 어, 방향을 그 나눌 때 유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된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뭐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 그러나 년, 월, 일, 시로 이렇게 배, 그 배치하는 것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런 그 배열법을 그대로 그 받아들여도 문제는 없습니다. 뭐 기억해 주셔야 될 부분이, 어, 일 년의 시작은 입춘부터 시작이다. 사주에서는 입춘. 어, 년, 간을 알면, 어, 월의 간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월, 월지가 있고요. 어, 월간이 있는데, 이게 오호둔간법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어, 계년이다. 그러면, 어, 진월생이다. 하면 무계합, 무진월이 되는 거고요. 진월에서, 음, 기준으로 삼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임년, 임년 오월이다. 그러면 정임합 목을 하죠. 그러면 갑진월이 되고요. 갑진, 을사, 병오. 그래서 월의 천간은 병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도 마찬가지. 시는 일을 일간을 기준으로 어, 예를 들어서 경일간의 옷이다. 그러면 을겸, 을경 합금이죠. 그래서 경, 진시, 그 다음에 신, 사, 임, 오, 임오시. 그래서 시, 시간은 임수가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운을 그 산출하는 방법인데요. 대운은 어, 자기가 어, 태어난 날, 이 절기를 봅니다. 예를 들어서 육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양력이죠. 생이라면 천간이 음간이면 앞 절기, 앞에서 시작된 절기까지의 날수를 세는 거죠. 반대로 어, 육십삼 년 계묘년입니다. 반대로 예를 들어서 양, 양간인 년에 태어난 사람은 음, 순행인데요. 앞으로 어, 도달할 절기와의 날수를 세는 거죠. 그것을 삼으로 나눠서 어, 그 몫을 대운수로 하는 겁니다. 뭐 개월까지 엄격하게 따져서 뭐 하는 계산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운을 십 년을 관할하고 상하 오 년을 나눠서 보는데 견해가 여러 가지 갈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대운의 그 시작하는 년, 천간, 그래서 계년에 시작을 하면 무년이 하반기 오 년을 시작하는 것이겠죠. 이렇게 항상 표시를 해놓, 해놓으면 나중에 그 실수하지 않, 않습니다. 이런 방법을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이 사례를 보시면 이렇게 년이 경이면 순행이죠. 그래서 다가오는 절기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오늘 강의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기가 사주를 유행한다라는 십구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년, 월, 일, 시간인데요. 간, 지, 간, 지, 간, 지, 간, 지. 년, 어떤 기운이 년부터 월, 일, 시로 이렇게 순서대로 흘러간다? 이렇게 흘러갈까요? 어, 뭐 통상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 일단 사주에서는 월의 어떤 기운, 월기죠. 월, 월기가 중심이 되고요. 그래서 일간이 월기와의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먼저. 그러면 그 다음에 연간이라고 하는 어떤 기는 어, 월간으로 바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월지와 작용을 한다. 월지와의 관계에서 월, 연간의 기의 흐름을 보는 거죠. 그래서 월지를 극하는지, 예, 극하지 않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월간이 월지와 작용을 하는 거죠. 이게 월지와 돕는 것인지 월지를 극하는 것인지. 그 결과가 그, 결, 그 결과가 연간과 월간 간에 또 작용이 발생하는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시간은 음, 이것도 월지와의 관계를 먼저 봅니다. 시간이 월지를 극하는지 안 극하는지. 이게 네 번째죠. 그럼 이 지지가 남았습니다. 지지는 어떻게 보느냐면 어, 일지가 년지와의 어떤 작용을 한 후에 그 결과를 월지에 작용을 합니다. 시지도 일지나 년지와의 작용 후에 월지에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가 흘러다닌다 라고 어, 봐야 한다는 것이 지금 삼 번에서 제가 설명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월령 분일 결인데, 이 자월이면 지장간은 계수 하나지만 자월의 기운 중에서 열흘은 임수가, 나머지 이십 일은 계수가 영향력을 가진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뭐 자월이라고 해서 이것을 그 오행으로 보면 모든 월에 전부 다 그 오행이 다 있긴 하지만 그 거기에 그 십간으로 대표해서 대표주자를 뽑아 보면 임이라고 하는 십간이 자월의 열흘 정도, 계라고 하는 게 이십 일 정도를 점하는 대표주자다라고 보자는 겁니다. 이것은 뭐 점성술에서 어 매 그 궁을 삼 등분해서 각 한 그 등분마다 십씩을, 십, 십 도를 배분하죠. 삼십, 한 궁은 삼십 도인데, 어, 십 도를 배분해서 이걸 데칸이라고 하는데, 데칸. 이 십, 십 도마다 그 주관하는 별을 배치하는 겁니다. 이걸 그 지금 현재로서는 사주팔자에서 차용했다. 그걸 이제 이십팔 수라고 하는 그런 그 점성학 분야에서 이십팔 수라고 하는 것을 거쳐서 지장간으로 들어왔다라고, 현재로서는 이 견해가 가장 그 이치에 맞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그 월령 분일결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눈다. 이것은 나중에 격국을 정할 때 사용됩니다. 어, 사, 영이라고 하면 어떤 월의 그 기운, 진월이면 무토가 사령하는 거죠. 그럼 사권, 진월의 어, 초기에 태어난 분이라면 을목이, 구 일 이내에 태어난 분이라면 을목이 사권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명, 그것은 투관한다. 따라서 사령하고 사권하고 사명하면 그 글자는 진정한 그 어떤 대표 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진신이라고 하는데요. 진신득용. 이런 글자가 격국으로 정하는 글자면 그 사주의 그 격국은 굉장히 강하기도 하고 위력하고 뚜렷한 거죠. 이 이십이 페이지 하단 부분을 보시면 앞에서 귀의 유행을 그 설명드렸는데 이걸로 다시 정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 천간정은 자기의 몸이고요. 신월에 출생해서 월령 본기는 신금기이고 절기 분야는 무토입니다. 초기에 출생했으니까요. 무토가 월령 본기 경금을 생하죠. 그래서 이것은 분일결에서 정한 무토가 사권했다고 그러죠. 사권. 무토가 본기를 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가 다 좋아 보입니다. 어, 년주 경오는 월령의 기에 대해서 어, 경금이 투관해서 월령 본기를 덮는다. 년지오는 잠시 보류. 아까 다른 것과의 작용을 통해서 작용한다는 것이 설명을 드렸죠. 월주는 갑신인데요. 월령 신금 본기가 천간경에서 유행하여 갑목을 극하니까 월령기는 기본적으로 어떤 갑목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정미, 여기 정은 뭐 자기 몸이니까 월령에서 억양을 논하지 않는다. 지지미는 년지 오와 육합해서 오를 동하게 하고 따라서 정미가 출현할 때 월령의 금기는 오화에게 극으로 억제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토가 어, 미토가 신을 직접 생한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어, 다른 년지와 작용을 해서 그 다음에 월지 영향을 주는 겁니다.
시주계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가 월에, 그 다음에 시지는 년과 작용해서 월, 일과 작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지묘는 미와 목국으로 하고 동하죠. 그 다음에 기가 갑목에 통해서 월령에서 갑목으로 통하긴 하지만 월령에서는 월령에 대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정리한 것이 이 뒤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